어느 아빠가 자기 막내딸이 비행기를 타고서 뮌헨에서 바르셀로나로 가는 그날인데, 근데 그 아빠는 딸의 비행 경로를 따라 보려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 비행기 추적 사이트에 들어가 봤다고 합니다. 딸의 항공편 번호를 입력하니까 컴퓨터 스크린에 딸이 타고 있는 그 비행기가 오스트리아를 가로질러서 이탈리 북부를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곳에서 비행기는 다시 또 프랑스 리비에라 남쪽을 지나서 스페인을 향하는 또 지중해 위를 날라서 제 시간에 도착하는 게 되어 있었던 것을 그냥 계속 따라봤습니다. 아마도 <clears throat> 자기가 모르는 유일한 정보라고는 승무원이 점심 기내식으로 어떤 음식을 제공하고 있는가 하는 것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아빠는 왜 딸의 위치와 그 딸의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관심을 가졌을까요? 이유는 간단하지요. 그 딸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 그 아빠는 자기 딸이 어떤 아이고 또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대해서 늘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시편 32편에서 다윗은 놀라운 하나님의 용서와 또 인도하심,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. 육신의 아버지와는 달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세밀한 부분을 아시고 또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필요를 잘 알고 계십니다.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죠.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. 8절에 그랬어요. 또 10절에는요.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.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환경이 어떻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다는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.
이런 기도를 하십시다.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돌봐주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그분의 시야 그리고 사랑의 돌보심 안에 늘 두십니다. 아멘.